So this is the restaurant에서 이것은 이다 식당이라고 했고요. Paul had Chinese food there 이었어요. Paul had. 어, 폴이 먹었다. 이때는 had Chinese food라고 하기 때문에 폴이 중국 음식을 먹었다 라고 해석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there, 거기에서 라는 말이죠. 이 there이 가리키는 곳이 바로 the restaurant이에요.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곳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럼 이 there이 여기서 하는 역할은 부사죠, 부사. 그럼 얘를 빼요. 얘를 빼면 부사를 뺀 거고 그 부사를 빼고 두 문장에 연결시켜 줄 거예요. 그럼 그게 접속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접속사 역할도 하고 부사의 역할도 하는 관계부사가 필요하다. 그거거든요. 그러면 this is the restaurant 하고 뒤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레스토랑을 꾸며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관계부사 where를 씁니다. 앞에 the restaurant 장소가 왔기 때문에 거기에 어울리는 관계부사는 where이고요. 그 다음 뒤에 다시 원래 문장 그대로 Paul had Chinese food라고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his is the restaurant where Paul had Chinese food 해가지고 이곳은 이다 식당, 폴이 중국 음식을 먹었던 이렇게 되는 거죠.